합주 준비하시고 계신 건가요?
이제 9월 월간 슬리퍼 9월호 노래 편곡 마무리하고 이제 저희 또 9월이랑 8월 말에 또 공연 준비 또 할 것 같습니다.
방금 하셨던 노래는 제목이 뭐예요?
저희 제목이 좀 긴데 무관심의 미묘한 아름다움이라고 저희 월간 슬리퍼 1월호 1월에 딱 발매된 노래입니다. 저희 5명 완전체로 처음 나온 거예요.
혹시 그 제목을 그렇게 지었던 이유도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?
그때 당시 이제 조금 슬픈 이야기인데 만나던 친구랑 같이 그 친구 살던 동네를 갔는데 그때는 되게 익숙했던 동네인데 지금은 또 다시 가니까 새롭기도 하고 되게 평화로우면서도 행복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걷는 걸 좋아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일상적인 거나 맨날 가는 출근길에도 뭐가 있는지 잘 못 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아름다움을 찾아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에서 무관심의 미묘한 아름다움으로.